자, 1081번이야. 수직선 위에 두 점 A하고 B에 대하여 AB를 3대1로 내분하는 점 P와 외분하는 점 Q 사이의 거리가 얼마? 6이래. 이때 양수 A의 값을 물어보지. 자, A라는 점은 얼마? 마이너스 3이고 B라는 점은 얼마? A야. 맞지? 근데 AB라고 하는 걸 얼마? 3대 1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이래. 됐어? 자, 그럼 내분하는 점, 외분하는 점 할 때는 공식 쓰라고 했지. 내분할 때는 합, 맞지? 외분할 때는 차. 그리고 각각에 대해서 적어두라 했어. 얼마? 내분이면 3 플러스 1분의 얼마? 내항의 곱, 외항의 곱, 즉 3b 더하기 1a. 맞지? 외분이면 얼마? 3 마이너스 1, 3 마이너스 1분의 3b 마이너스 1a가 되지. 됐어? 그럼 이제 각각의 점의 좌표를 넣어보면 돼. 맞지? 점의 좌표를 넣어보면 a가 마이너스 3, b가 a잖아. 그냥 각각에 대해서 넣어보면 3 더하기 1은 얼마? 4분의 3의 b는 얼마? a 더하기 1의 a는 얼마? 마이너스 3. 이고 외분하는 점은 3 마이너스 1, 즉 2분의 3의 b, b의 좌표는 a, 게다가 마이너스 1의 a의 좌표는 얼마? 마이너스 3. 각각 계산해보면 되겠지. 얼마? 4분의 3a 마이너스 3이고 2분의 3a 더하기 3이지. 이게 내분점, 외분점이야. 나왔어? 자, 내분점하고 외분점 사이의 거리가 6이래. 거리가 6, 맞지? 거리가 6일 때 양수 a의 값을 물어보지. 거리가 6이야. 거리. 자, 두 점 사이 거리니까 그냥 오른쪽에서 왼쪽 거 빼면 되나? 항상 우리가 뭐, 봐봐. 거리의 정의가 뭐야? 거리. 거리는 항상 뭐 x1하고 x2가 있으면 x1하고 x2 중에 뭐 둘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건 뭐 그냥 빼면 되나? 아니야. 이 거리라고 하는 걸 뭘 도구를 써? 절대값을 쓰지. 맞지? 거리라는 건 절대값을 쓰고 누가 큰지 모르잖아. 즉 x1이란 i가 x2보다 크면 x1-x2로 나올 거고 x1이란 i보다 x2가 크면 뭐 x2-x1, 즉 마이너스에 x1-x2로 나온다고. 맞지? 그럼 얘를 바탕으로, 맞지? 얘를 바탕으로 위에서, 맞지? 저기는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건 실제로 뭐 절대값에 얼마? 4분의 3a-3에다가 얼마? 2분의 3a 더하기 3이라고. 맞지? 이거의 차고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거리가 얼마? 6이 된대. 따라서 거리가 6이 되기 때문에 얘는 6이다 라고 하면 되지. 안에 거를 통분을 해보자. 얘는 얼마? 4분의 3a 마이너스 3에서 얼마? 4분의 3이 6a 더하기 6을 빼버리는 거지. 여기에 절대값이지. 그래서 얘를 계산해버리면 4분의 얼마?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적어볼까? 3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6이 되니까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가 되겠네. 절대값에. 됐지?
따라서 얘가 6이야. 맞지? 따라서 우리가 풀 거는 얼마? 얘만 풀면 되는 거야. 이제 얼마? 저기 4분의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 맞지? 4분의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의 절대값이 얼마? 6이 되고, 따라서 풀어보면은 우리는 4분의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란 i가 6이 되거나 마이너스 6이 된다고. 양쪽에 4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라고 하는 건 4, 6에 24 또는 마이너스 24. 맞지? 그럼 마이너스 3a라고 하는 건 이 항에서 9를 더해버리면 33이거나 얼마 9를 빼버리면 15, 즉 마이너스 15가 되겠네. 따라서 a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11이거나 3, 5거나. 근데 물어보는 거는 얼마? 양수 a 값이지. 따라서 우린 뭐 5가 된다고. 됐어? 따라서 우리가 케이스를 이렇게 나누어서 풀어야 된다. 특히나 뭐 거리라는 걸 물어볼 때는, 거리라고 하는 걸 물어볼 때는 반드시 뭐 절대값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를 알아두면 돼. 맞지? 따라서 뭐 양수 a의 값은 5라고. 됐지? 끝.